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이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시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겨내기를 축복합니다. 시험을 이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어떠한 불같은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혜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잘 이겨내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버텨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모든 시험의 터널을 우리가 잘 건너갈 수 있습니다. 자, 끝 시험의 터널을 지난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성숙하였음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야고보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시험은 우리가 지혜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내부로부터, 내 안에서부터 오는 시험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무엇으로 인하여서 오는 시험이라고 말합니까? 욕심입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인하여서 오는 시험인데 이 시험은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죄가 장성하여서 사망에 이르는 그 아주 치명적인 시험입니다. 이것은 우리 temptation, tempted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에 거는 테스트죠. 테스트는 잘 견뎌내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유익이 있고 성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temptation은 우리에게 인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물리치지 않으면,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그걸로 인하여서 우리가 유혹을 받아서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가게 됩니다. 이 시험은 하나님 주시는 거 아닙니다. 이 시험마저도 하나님 주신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착각, 착각입니다. 이 시험은 오로지 나의 욕심에 끌려서 오는 시험입니다. 내 내부적으로 오는 갈등, 예, 유혹에 대한 갈등으로 인하여서 오는 시험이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시험을 주지도 아니시, 아니하시고 시험을 받으시지도 않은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한다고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고 친히 시험하시지도 아니하신다. 오로지 그 시험은 뭐예요? 우리의 욕심에 끌려서 나는 것이고 그 시험의 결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죄의 그 장성으로 인하여서 사망에 이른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들아 속지 말아라. 예, 이 속는다는 것은 그 죄로 인하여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자기 합리화를 시킨다든지 책임 전가를 시킨다든지 이런 거죠. 그래서 내가 죄에 대해서 민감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러면 우리는 죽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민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을 은사로 부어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도 없고 그림자도 없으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변함이 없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있는데 우리로 하여금 시험이 들어서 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다 피조물 중에서 어, 하나님의 귀한 그 첫 열매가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첫 열매가 뭡니까? 네, 그렇죠. 바로 그 특별한 존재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대표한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사함 구속함을 받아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온전한 백성으로 서게 하시는 그런 존재가 첫 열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기대하심이 있어요, 우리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기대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한 존재예요. 그런데 특별한 존재가 시험에 빠져서 무너지는 것을 하나님 원하지 아니하신다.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런 그 미혹당하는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이겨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어, 담대히 뚫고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진정한 우리가 그 죄로부터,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그 벗어나고 우리를 지키고 우리의 신앙의 경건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대안들을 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네, 듣기는 속히 들어도 그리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해라. 통제를 하라, 이런 말이죠. 네, 우리가 어떤 말들을 듣고 그것을 바로 생각하지도 않고 막 내뱉음으로 인하여서 사람이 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해라. 예, 성을 내면 하나님의 의에 어, 이루지 못한다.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 참지 못하기 때문에 막 성을 막 내버리잖아요. 이 혈기가 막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안 오늘 우리 듣기는 속히 듣고, 그리고 말하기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고 성을 조금 덜 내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악은 그 더러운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전히 유함으로, 어, 온유함으로 받으라. 예, 온유함으로 받으라. 악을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인하여서 뭐 하라는 겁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말씀을 들었으면 실천해라는 거죠. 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우리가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다독하겠다, 하나님 말씀을 큐티하겠다, 어? 하나님 말씀을 필사하겠다, 막 여러 가지 계획을 잡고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이십이 절에 보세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것을 온전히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 자가 어떻게 하다나? 어떻게 하다는 겁니까? 복된 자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어, 실천해보는 그런 능력의 말씀, 말씀이 삶이 되는, 예, 말씀과 삶이 이퀄이 되는 그런 경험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참된 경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야고보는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네, 세속에 물들지 말고 어려운 이웃들에 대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구제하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진정한 경건에 대한 이야기예요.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참 경건은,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다. 진정한 경건이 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많이 듣고 많이 묵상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으로 온전히 행동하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고 적용하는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뭐 하라는 겁니까? 세속에 물들지 말아라. 세속화되지 말아라. 세속에 물들지 말고 오히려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아라. 예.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은 없는지 돌아보고 그들을 섬기고 또 그들에게 베풀 수 있으면 베풀고 그렇게 해서 가는 것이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진정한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첫 번째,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이겨내십시오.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미혹을 받아서 시험에 빠졌을 때에 여러분 그 시험들을 믿음으로 물리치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나 다른 것에 책임 전가하지 말고 그리고 그것을 합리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죄는 싸워서 이겨내야 됩니다. 끊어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경건, 여러분 듣기는 속히 듣고 말하기는 더디 말하고 분내는 것도 더디 분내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적용하는 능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더욱 하나님 말씀 가운데 구제하며 섬기며 봉사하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의 멋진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일상에서 바로 분별할 수 있는 그 시험과 그 원인과 또 헛된 경건에 대해서 우리가 자각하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서 온전한 분별력이 있어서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게 하시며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경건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말씀과 더불어서 출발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시험도 우리가 불같은 시험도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능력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때 모든 시험과 환난을 이겨 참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